혹시 여러분은 어제 저녁 반찬이 뭐였는지 기억나시나요? 기억이 나지 않는다면 이를 단순한 건망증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사실은 우리의 뇌가 보내는 경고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전 세계인들에게 사랑받고 있는 슈퍼푸드 블루베리가 기억력과 눈 건강, 그리고 혈관 건강과 치매 예방까지 지켜주는 그 놀라운 효능에 대해 과학적 근거와 지금 영상을 만들고 있는 제가 겪은 실제 사례를 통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마지막에 블루베리를 보약처럼 드시는 방법도 소개해드릴 예정이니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19개월 아이가 성장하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또 정성스럽게 영상을 만들고 있는 아빠에게 구독과 좋아요로 힘과 용기를 선물하세요. 그럼 지금부터 블루베리의 효능에 대해 알아볼 텐데요. 시청자분들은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방금 들은 내용이 기억나지 않거나 책을 조금만 읽어도 눈이 쉽게 피로해지는 경우인데요. 나이가 들수록 점점 이런 일이 잦아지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런 경우는 나이를 불문하고 젊은 사람들에게도 자주 일어나고 있는데요. 뇌 건강이 얼마나 중요한지 영상을 만들고 있는 제 이야기를 잠시 들려드리겠습니다. 저는 지난 3월에 큰 사고를 겪었습니다. 일반적인 사람들은 평생에 한 번 또는 주변에서 구경조차 하기 힘든 일인데요. 그 사건은 바로 일산화탄소 중독이었습니다. 사건의 내용까지 자세히 알려드릴 수는 없지만 그날의 기억은 지금도 가끔씩 악몽으로 떠오르고 있죠. 저는 그날 일산화탄소에 중독이 되어 의식을 잃어버렸고 눈을 떠보니 병원 응급실에서 산소 마스크를 쓴 채 누워 있었습니다. 그렇게 그곳에서 간단한 응급처치를 받은 뒤 인천에 있는 한 대학병원으로 이송이 되었는데요. 사실 응급 차량을 타고 이송되면서의 기억도 가물가물합니다. 저는 그렇게 대학병원으로 옮겨졌고 도착하자마자 치료를 시작하더군요. 처음 보는 큰 기계 속에 저를 들여보냈고 저는 그곳에 누워서 차렷 자세로 2시간을 넘도록 있었는데요. 이런 치료를 하루에 2번씩 퇴원할 때까지 받았습니다. 알고 보니 일산화탄소 중독으로 인해 저의 뇌는 이미 심각한 부상을 입은 상태였고 의사 선생님께서 말씀하시길 지금처럼 치료를 받지 않으면 점차 기억력이 흐려져 결국 3살 정도의 지능 수준까지 내려갈 수 있다고 하더군요. 그 얘기를 들었을 때 너무나 무서웠고 하염없이 눈물만 흘렸는데요. 그 와중에 머릿속을 스쳐가는 것은 제가 사랑하는 가족, 그리고 세상의 빛을 본 지 이제 13개월 된 아들이었습니다. 저의 아내는 우리 아이가 성인이 되면 아픈 사람을 치료해주는 의사가 되었으면 하는 작은 소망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래서 의사 가운과 장난감 의료기구들을 사주었고 집에서 의사놀이도 자주 한답니다. 그렇게 입원한 지 3일쯤 되었을 때인 것 같은데요. 아들에게 의사 가운을 입혀서 면회를 왔었는데 그 모습을 보고 순간 그런 생각이 들더군요. 만약 내가 잘못되었더라면 저 아이가 입고 있는 하얀 의사 가운이 검은색 상복으로 바뀌었을 수도 있겠구나. 아들을 안고 펑펑 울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로 치료도 열심히 받고 약도 잘 챙겨 먹으며 열심히 살고 있는데요. 그런데 그때 다쳤던 뇌에 이상이 생긴 건지는 모르겠지만 어느 순간부터 기억력이 흐려지고 있습니다. 친한 사람의 이름이 기억나지 않는 경우는 물론이고 어제 먹었던 음식, 그리고 중요한 일정 등 많은 것이 깜빡깜빡거립니다. 이와 함께 두통도 심해졌고요. 그래서 선택한 것이 블루베리입니다. 뇌 건강에 좋은 음식은 많이 있지만 나름대로 최대한 많이 알아보았고 간절한 심정으로 블루베리를 약처럼 먹고 있습니다. 저는 블루베리를 냉동 보관해두고 매일 아침 공복에 한 줌씩 먹는 것을 생활화하고 있는데요. 다치기 전부터 건강을 생각했더라면 얼마나 좋았을까 하며 후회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블루베리가 뇌 건강에 특히 좋다고 해서 저도 매일 먹고 있는데요. 왜 전 세계인들은 블루베리를 슈퍼푸드라고 하는지 지금부터 그 효능에 대해 하나하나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효능은 뇌 건강입니다. 블루베리가 뇌 건강에 좋은 이유는 바로 플라보노이드라는 성분 때문인데요. 블루베리에 들어있는 풍부한 안토시아닌 성분은 뇌세포를 손상시키는 활성산소를 줄여주고 뇌 속 신경세포 간의 연결을 강화해준다고 합니다. 또한 의과대학 연구에서는 블루베리를 꾸준히 먹은 사람들은 기억력 저하가 평균 2.5년 늦게 나타났다고 하는데요. 그만큼 머리가 훨씬 더 맑게 유지된다는 이야기죠. 두 번째 효능은 눈 건강입니다. 블루베리의 안토시아닌 성분은 망막 속 모세혈관을 튼튼하게 만들고 빛으로 인한 손상을 막아주는데요. 유럽의 안과학회 연구에서는 하루 200mg의 안토시아닌 성분을 2개월간 꾸준히 섭취한 참가자들에게서 눈의 피로가 30% 이상 줄었다고 보고했습니다. 특히 이 성분은 황반변성, 백내장, 야맹증과 같이 시니어분들께서 많이 겪는 질환을 예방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하네요. 세 번째 효능은 심장 건강과 혈관 건강입니다. 블루베리에 들어있는 폴리페놀 성분과 케르세틴 성분은 혈관 속 염증을 줄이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만들어주는데요. 영국에 있는 대학교 연구에 따르면 매일 블루베리 한 컵을 먹은 사람들은 단 한 달 만에 수축기 혈압이 낮아졌다고 하는데요. 이는 실제로 고혈압약을 복용했을 때와 비슷한 수준의 효과라고 합니다. 정리해보면 블루베리는 뇌를 맑게 하고 눈을 젊게 유지하며 혈관을 건강하게 지켜주는 강력한 건강지킴이인데요. 매일 꾸준히 섭취하는 습관이야말로 건강한 기억과 또렷한 시각, 그리고 활기차게 살아가는 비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부터는 블루베리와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알아볼 텐데요. 그 전에 잠깐 시간이 되신다면 오른쪽 아래에 있는 빨간 구독 버튼을 눌러 구독과 좋아요도 함께 부탁드립니다. 블루베리는 그냥 먹어도 훌륭하지만 함께 먹으면 플러스 효과를 주는 음식들이 있는데요. 그 첫 번째 음식은 요거트입니다. 요거트 속 단백질과 유산균은 장 건강을 지켜주고 소화를 원활하게 도와주는데요. 여기에 블루베리의 안토시아닌 성분이 더해지면 면역력 강화 효과가 두 배로 커지게 되는 셈이죠. 두 번째 음식은 견과류입니다. 견과류에 풍부하게 들어있는 오메가3 지방산은 블루베리의 항산화 성분과 만나 뇌세포 손상을 막아주고 기억력을 보호해주는데요. 이 조합은 브레인푸드로 불릴 만큼 치매 예방과 두뇌 건강에 특히 좋다고 합니다. 세 번째 음식은 꿀입니다. 꿀의 자연스러운 단맛은 블루베리의 새콤한 맛을 부드럽게 잡아주고 체내 흡수를 도와주며 에너지를 빠르게 보충해주는데요. 피곤할 때 블루베리 스무디에 꿀 한 숟가락을 넣어서 드시면 활력이 살아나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이처럼 블루베리는 요거트와 견과류, 그리고 꿀과 만나면 뇌 건강뿐만 아니라 혈관 건강과 면역력을 동시에 지켜주는 건강한 플러스 음식이 되는데요. 구체적인 활용법은 뒤에서 소개할 블루베리 레시피 파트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처럼 블루베리는 전 세계인의 슈퍼푸드로 불리지만 몇 가지 음식과는 함께 먹지 않는 게 좋다고 하는데요. 그 첫 번째 음식은 고당분 음식입니다. 블루베리의 항산화 성분인 안토시아닌 성분은 혈당이 급격히 오르면 체내 흡수가 제대로 되지 않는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블루베리 잼이나 시럽, 설탕 절임은 오히려 건강 효과를 떨어뜨릴 수 있다고 합니다. 두 번째는 카페인 음료입니다. 커피나 홍차에 들어있는 탄닌 성분은 블루베리 속 항산화 물질과 결합해 흡수를 방해할 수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블루베리와 커피를 함께 마시는 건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세 번째는 고당도 디저트입니다. 블루베리 케이크나 파이는 당분과 지방이 너무 많아 블루베리의 좋은 성분보다 혈당 상승과 체지방 증가가 더 크게 작용한다고 하니 꼭 피해주세요. 정리해보면 블루베리는 신선한 상태로 한 줌 집어먹는 것도 좋지만 일상 속에서 조금만 변화를 주면 더욱더 맛있고 건강하게 즐기실 수 있는데요. 지금부터는 블루베리를 활용한 간단하면서도 효과적인 레시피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잠깐 시간이 되신다면 오른쪽 아래에 있는 빨간 구독 버튼을 눌러 구독과 좋아요도 함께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레시피는 블루베리 요거트입니다.
우리 시청자분들께서도 간혹 아침 식사가 고민되실 때가 있으시죠? 그럴 때는 무가당 요거트에 블루베리 한 줌을 올려보세요. 여기에 아몬드와 호두, 그리고 호박씨 같은 견과류를 더해주면 단백질과 건강한 지방까지 함께 섭취할 수 있습니다. 특히 50대 이후부터는 장 건강과 뼈 건강이 중요한데요. 요거트의 유산균이 장내 환경을 개선해주고 블루베리의 안토시아닌 성분이 염증을 완화하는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아침을 거르시던 분들도 이렇게 간단히 드시면 하루 에너지가 달라지실 거예요. 두 번째 레시피는 블루베리 스무디입니다. 블루베리와 바나나, 그리고 시금치를 함께 갈아서 드셔보세요. 특히 당뇨나 혈당 관리가 필요하신 분들은 설탕이나 꿀 대신 바나나의 자연스러운 단맛을 활용하시면 더욱 건강에 좋습니다. 또 시금치에 들어있는 엽산과 철분은 블루베리의 항산화 성분과 플러스 효과를 내서 혈액순환에도 도움을 주는데요. 운동 후 에너지 보충용으로도 탁월하다고 하네요. 세 번째 레시피는 블루베리 샐러드입니다. 상추나 시금치 같은 신선한 채소 위에 블루베리를 듬뿍 올려보세요. 여기에 올리브유와 발사믹 식초를 살짝 뿌려주면 혈관 건강에 좋은 샐러드가 완성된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레시피는 블루베리 오트밀입니다. 따뜻한 오트밀 위에 블루베리를 올려보세요. 오트밀의 풍부한 식이섬유와 블루베리의 항산화 성분이 만나면 혈당 조절과 포만감 유지에 아주 좋은데요. 특히 변비가 있으신 분들이나 체중 관리가 필요하신 분들께는 강력 추천드립니다. 이처럼 블루베리는 특별한 조리법이 필요하지는 않은데요. 지금부터는 어떻게 하면 블루베리를 오랫동안 건강하게 즐기실 수 있는지 생활 속 꿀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보관 방법입니다. 블루베리는 수분과 온도에 민감한 과일인데요. 슈퍼에서 사오자마자 세척해서 냉장고에 넣어두면 금방 물러지고 곰팡이가 생긴답니다. 그러니 꼭 먹기 직전에 씻어주시고 만약 장기간 보관하셔야 한다면 냉동실에 넣어주세요. 냉동 보관을 해도 6개월 정도까지는 건강하게 드실 수 있다고 하며 냉동 블루베리도 영양 성분의 손실이 크지 않다고 하니 안심하고 드셔도 좋습니다. 두 번째는 섭취 시간입니다. 블루베리를 가장 건강하게 먹고 싶다면 아침 공복에 드시는 것을 추천드리는데요. 공복 상태에서는 항산화 성분이 빠르게 흡수되기 때문에 뇌와 혈관에 활력을 주고 하루를 상쾌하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권장량입니다. 블루베리는 하루에 한 줌, 약 80에서 100g 정도가 적당하다고 하는데요. 이 정도 양이면 기억력과 혈관 건강에 필요한 안토시아닌 성분과 비타민이 충분히 공급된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꾸준함입니다. 블루베리는 하루 이틀 먹는다고 해서 큰 효과를 볼 수 있는 음식은 아닌데요. 매일 조금씩 꾸준히 드셨을 때 비로소 뇌 건강과 혈관 건강, 그리고 면역력 강화에 도움이 되는 것이지요. 하루 한 줌 간단한 습관이 뇌 건강과 치매 예방, 그리고 노화 방지에 큰 힘이 될 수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하시면서 저와 함께 당장 내일부터 드셔보는 건 어떨까요? 저 역시 처음에 이야기한 것처럼 아침마다 냉동 블루베리를 먹고 있는데요. 우리 몸은 나이가 들어도 좋은 음식을 만나면 다시 활력을 찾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음식들은 여러분의 내일을 더 건강하고 밝게 만들어 줄 테니까요. 우리 시청자분들은 저처럼 후회하지 마시고 건강하실 때 미리미리 챙겨보는 습관을 가져보시길 진심으로 추천드립니다. 저는 앞으로도 시청자분들의 건강한 인생을 위해 늘 공부하며 유익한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끝으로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